간다!
깨물고 있네.
야! 발도의 호흡 제1형!
예!
나베기!
받아라.
나도 앉아 임마! 같이 간다!
예!
언제 등장해야 멋있을까?
그만 구경하고 따라와. 그래 호흡 제1형.
대도의 호흡.
아, 자식들이!
왼발이 형님, 아까 부탁한 거 어떻게 됐어요?
아, 그거 지금 너한테 갔을 낀데.
이거.
아, 고맙습니다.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왼발이 형님, 태식 형님, 문어기사 배려하면 안 되니까 문어 쪽은 공격하지 마세요.
할 생각도 못했다.
와, 이거 너무 무거운데? 걸어가면 분명히 걸릴 것 같은데. 가자, 초롱아. 이제 마무리하자.
너무 아픈데.
재밌네.
엔티야, 형 왔다.
형님, 너 너무 가까이 오면 안 돼!
바포야, 너무 가깝다고.
어디서 끼어들려고?
보자의 호흡.
빨가봐.
그래 호흡.
어림없지?
아, 안 돼.
너부터 보내주마.
솔로의 호흡.
아이, 싸우다 말고 어디 가는 거야?
예.
아이, 진짜 더럽게 아프네 진짜.
엔티야, 믿어보라고.
아이, 뭐라는 거야 저.
가깝게만 붙으면, 가깝게만 붙으면 된다.
아이, 생각식이 뭐야 잠깐.
붙었다. 초롱아! 아저씨, 혹시 고기 좋아해요?
몸이 움직이지 않는다. 뭐지?
얘들아, 지금이야.
발도의 호흡 제1형 나베기!
그래 호흡 제2형.
대도의 호흡. 이거
좋은 거 하나 부탁합니다. 럽샷!
배르 안 되는 거야.
엔티야.
형님, 구양거!
엔티야, 나이스!
아이, 뭐야, 바쁜 일 있어? 아이, 존나 빨리 들어가네.
전아, 내 실력 봤나?
예림이 이겼어.
예림이가 쓰는 걸로 하자.
아, 형님, 제가 구양금의 호흡이라고.
내놔. 이 쌍놈 새끼야. 장갑도 뺏기 전에 내놔.
이번 문어기사와의 전투로 우리 불사파열은 제법 구색이 갖춰졌습니다. 캔디 형님 동생분들이 우리 열에 합류하고 예림이랑 초롱이는 렙업을, 그리고 저는 드디어 나와라 뚠뚠이를 40레벨 찍었습니다.
아, 저기 형님, 어려워요? 예?
SB열과 바랑이 현재 한참 전쟁 중이라 다행히 우리는 사냥할 시간이 조금 생겼습니다. 이번에 저희 무대는 용의 계곡, 그리고 기란성과 기란마을에서 다시 시작합니다.